일단 오늘은 특별하게 이벤트가 있어서
이게 뭐야? 색깔이 좀 탁한가?
이게 뭐냐면 그 내가 가양주 연구소에서 술을 배웠잖소.
보리차 같아. 예.
거기 동문회가 있어요. 양온서라고.
음,
근데 거기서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다들 어려운 사- 상황에서 동문 양조장들을 응원을 하자라는 캠페인으로 양조장에서 협찬을 받고 그 다음에 동문회에서 이제 뽑아가지고 술을 한 병씩 그냥 보내줬어.
음, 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돼.
음,
아,
음, 양조장, 동문 양조장들을 동문이 홍보해주는 행사인 거지.
공부하자.
있어, 있어, 있어.
음, 그래서 이제 받은 게 이게 술 빚는 전가네라고 포천에 있는 양조장이에요.
산정호수 포천이죠.
음, 산정호수 옆에 있는 양조장인데 주.
붉은 산정호.
근데 여기는 여기 양조장 사장님이 전기보 사장님이라고 행, 은, 행복은퇴연구소인가? 은퇴행복연구소인가 하는 거기 소장님으로 티비에도 몇 번 방송도 많이 타시고 하는 분이세요.
아, 그분이 빚으신 거예요?
음, 교보생명에서 이십오 년을 근무하시고 은퇴하시고, 어, 포천 고향에 포천에 내려가셔가지고 양조장을 차려, 차려서 만들고 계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그 우리술 품평회에서는 대통령상도 받고
음. <clears throat>
술 되게 잘 빚으세요. 근데 이 술은 나도 처음 봐.
음.
붉은 산정호주. 근데 이게 그 뒤에 성분을 보니까 흑미 찹쌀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색깔이 안토시아닌.
음. 흑미 찹쌀을 본 적이나 있어? 난 본 적 없다.
짠.
짠. 술이 끊어야 되는데 이게.
음. 참고로 이거는 약주예요, 약주. 일단 이거는 술을 빚어서 놔두면 숙성을 시키면 이제 가라앉아요. 앙금이 가라앉고 위에 맑게 뜬 그것만 걷어내서 술을 만드는 게 약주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유물이 많군요.
그렇죠? 좀 뿌옇죠?
예, 뿌옇고 뭐가 이렇게 떠 있는 것들도 있는데,
약주가 왜 다냐면
음,
효소가 전분을 당분으로 분해를 한 거를 효모가 다 분해를 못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푸-, 효모가 알코올을 분해를 하다가 도수가 일정 정도 이상 올라가 버리고 나면 살질 못해.
지가 만들어낸 생성해낸 알코올이 알코올 속에서 도수가 알코올 도수가 너무 높아지면 효모가 살지를 못해.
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여기서 숨쉬 방에서 숨쉬고 살다가 방이 밀폐가 돼 있으면 음, 산소가 모자르면 음,
산소가 모자라면
음. 아, 또 그런 게 있어요.
음,
내가 지금 그걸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저는 그 효모가 당분을 먹고 알코올을 만들어낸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막걸리를 만들면서 중간중간에 설탕을 이렇게 더 보충을
음,
밥을, 밥을 먹이는 거지.
해주면 도수를 계속 올리면서 발효를 하는 거 아닌가 했더니 그게 아니다.
아니야. 음.
음,
그래서 포도주나 이런 것들이 십육 도 정도가 십사 도, 포도주가 십이 도에서 십사 도 정도 나오고 그게 이제 대충 한 십육 도 정도가 맥시멈이고 최대한 끌어내봐야 이십 도에서 이십이 퍼센트가 극한. 아, 약주의 세계는 또 오묘해요.
근데
오묘하고 그 단맛이 또 약주의 매력이야.
얘는, 얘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귀여워.
귀엽다.
음.
좀 가볍지 맛이.
귀엽다?
가벼운데 가볍다고 그냥 툭 털리는 게 아니고 약간 귀여운 여자가 귀엽게 약간 재미난 약간 좀 그런
음.
난해한데? 맛 표현이?
글쎄 뭐가 귀여운 게 나네. 심오한 단어를 너무 몰라.
아니, 수, 술하고, 술하고 귀엽다? 아이, 난해해, 난해.
귀엽다. 아니야. 그런 자리에 딱 어울릴 것 같아.
뭔지 알아요.
여자들, 귀여운 여자들의 자리.
음.
안 귀여우면 안 되고?
그러니까 약주, 야, 약주가 우리 전통주 중에 약주는 특히 그 여성들이 젊은 여성들이 되게 좋아해요.
퓨전한 뭐 이런 느낌. 그건 있어. 귀여운 생각은. 근데 되게 깔끔하다.
음, 깔끔해 맛이.
달, 달면서도 깔끔해.
약주치고.
음,
우리 와이프 되게 좋아하겠는데, 이거?
파티.
그치.
스파클링 와인 뭐 이런 급.
약간 스파클링 있으면 샴페, 샴페인 같은 약간 약간 파티.
어, 샴페인, 스파클링 와인. 어.
즐, 즐거움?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좀 더 차게 마시면
귀여움.
약간 귀여움.
더 좋을 것 같아. 아이스 와인 같은 느낌, 느낌이 느- 느낌이 좀 있고.
그치, 그치. 어, 아이스와인 같이. 예. 그러면 이거 아주 이렇게 되게 인기 있는 술이 될 것 같은.
음. 그냥 이건 냉장실 지금 영하 일 도로 맞춰놓은 냉장실에서 보관을 하다 갖고 왔는데 조금 더 차게 해서 먹어도
예.
음.
괜찮을 것 같아 이건.
뭐 저희 책방은 오히려 걷는 사람들이 동네에서 멀리 어디 놀러 가지 않고 걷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아, 여기 이런 게 있었는지 몰랐다고 그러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그래도 월세를, 책을 팔아서 월세를 내는 그런 놀라운 경지에 이르렀잖아요.
음. 어머나.
대단한 거지.
나도 오늘 길
음. 책을 사셨죠?
그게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리 문발리 우리술 연구소에서 지나가던 아저씨한테 술을 팔았어.
어. 음.
오메, 오메.
여기 사람 정말 안 다니거든. 이게 신도시의 외곽 부분은 점차 이렇게 자꾸 쫓겨나고 밀려나고 이래서 그냥 잠자고 나가는 사람들 뿐이니까 그런데, 어.
베드타운.
그런데 여기에 주말에 걸어다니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효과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작은 양조장이라든지 이런 데는 정말 지금 뭐 엄청날 거 아니에요. 그 피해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생각지도 않게 음, 아주 맛있는 약주를 먹은 것 같아서 즐겁습니다. 양온서하고 술 빚는 전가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맛있어.